재산은 현명한 사람에게는 종이 되고 어리석은 사람에게는 굴림자가 된다. 조개는 칼로 열고 변호사의 입은 돈으로 연다. 좋은 양심은 부드러운 베개다. 지옥은 네가 가기 전까지는 만 원이 되지 않는다. 희망이 있는 사람은 음악이 없어도 춤을 춘다. 정숙한 아내는 남편의 관이다. 잘 성내는 사람은 고뇌가 없을 날이 없다. 잘 시작하는 것도 좋지만 잘 끝마치는 것은 더욱 좋다. 장님은 색깔을 판별할 수 없다. 자기 신용을 깬 사람은 반은 죽은 사람이다. 잘못은 양쪽에 모두 있다. 저축할 수 있을 때는 쓰지 말며 써야 할 때는 아끼지 말라. 시계를 되돌릴 수 없다. 빛난다고 모두 금은 아니다. 가장 짧은 대답은 해내는 것이다. 뭉치면 산다. 함께 모이면 힘이 생긴다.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. 작은 구멍이 큰 배를 가라앉힌다. 도둑질도 한번 맛들이면 끊을 수 없다. 인생은 자그맣게 살기에는 너무 짧다. 배울 수 없을 정도로 늙은 사람은 없다. 식탁을 차려라. 분란이 그치리라. 옛 친구 하나가 새 친구 둘보다 낫다. 그의 모든 거위는 다 백조다. 아버지의 덕행은 최상의 유산이다. 어떤 때든 할 수 있는 것은 결코 해낼 수 없다. 나무 심는 사람은 자기는 물론 남들까지 사랑한다. 우둔해서 죽을 일은 없지만 그 때문에 피곤하게 된다. 좋은 주부와 나쁜 주부는 하루에 한 시간 차이다. 최악의 적도 최선의 친구도 너 자신에게서 찾을 수 있다. 처음에 착수를 잘 알아. 습관이 모든 장점을 쉽고 즐겁게 만들리라. 용기는 대단히 중요하다. 근육과 같이 사용함으로써 강해진다. 인생이란 불충분한 전제로부터 충분한 결론을 끌어내는 기술이다.
돈이 말할 때는 진실은 입을 다문다.